자랑천 조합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는 민주노조를 건설한 지 14년이 되는 날입니다. 조합원의 한 사람으로서 지금까지 14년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 주신 역대 임원과 간부, 선봉대 동지들, 그리고 현장에서 힘차게 투쟁해 주신 모든 조합원 동지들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쉽지 않은 일을 해냈고 앞으로도 우리는 20년, 30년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갈 것이라 확신합니다. 사무장 우영주 다스지회 100주년을 염원하며 힘차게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그럼 지금부터 다스지회 14주년 기념행사 및 파업 출정식을 동지들의 힘찬 박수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숨을 담보로 투쟁을 이어가고 계시는 노동고 동지들을 생각하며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묵상! 묵상 바로. 노동자의 영원한 애국가, 투쟁의 노래, 승리의 노래, 임을 위한 행진곡을 힘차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쟁! 투쟁!
사람도 경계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다가서던 뜨거운 맹세 휘어지는 반대로 길이 펄펄 나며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고 산천은 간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리 상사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리 산자여 따르라.
자랑스러운 다수지회 선봉대 동지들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선봉대 동지들 입장할 때 힘찬 박수 함성으로 맞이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선봉대 입장! 선봉대 동지들 입장하고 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선봉대 수치! 선봉대는 사측의 어떠한 도발과 탄압에도 굴하지 않고 당당히 맞서 투쟁해 나갈 것이다. 선봉대 하나된 단결력과 조직력을 앞세워 그 어떤 상대와의 싸움에도 물러서거나 쓰러짐 없이 가열차게 투쟁하겠다. 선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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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원하겠습니다. 전조합은 총단결로 이 투쟁 승리하자! 선봉대 최양경 퇴장. 이 투쟁 승리하자!
다시 한번 선봉대 동지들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입장! 다수의 깃발은 지혜를 상징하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14년이라는 시간 동안 하나된 단결력으로 다수지회를 지켜왔습니다. 전국 곳곳에서 투쟁하는 것이면 언제나 다수지회 깃발과 함께 해왔습니다. 지나간 시간보다 더 오랜 시간 동안 다수지회의 상징으로 자리를 지킬 것입니다. 깃발 전달.
오늘 행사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 한달음에 달려와 주신 정진홍 지부장 동지회 집행위들 먼저 소개부터 드리고 다음 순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진홍 지부장 동지회 집행위 오셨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자랑찬 다수지회 자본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아직 코로나19가 재확산되고 있기 때문에 지역의 동지들은 초대하지 못했습니다. 예, 오늘 행사에서 날씨가 계속 비가 오는 걸로 표기가 되길래 정말 엄청 기도 많이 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 정말 다행입니다. 먼저 14주년을 맞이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만들기보다 지키기 어렵다는 민주노조를 우리는 14년간 사수해왔습니다. 그동안 이 민주노조를 사수하기 위해 힘써주신 많은 간부 동지들, 그리고 선봉대 동지들, 그리고 현장에서 묵묵히 일해오신, 그리고 지회로 힘을 모아주신 동지들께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지난 월요일 조정심판을 통해 정당한 쟁의권을 확보했습니다. 지금까지 사측은 어떠한 안도 내지 않고 있습니다. 분명 회사가 어렵다는 핑계를 올해 또 댈 것이 분명합니다. 동지들, 총회 때 약속드렸던 그 찬성률이 저는 나왔다고 보여집니다. 투표 대비 88.68이라는 압도적인 찬성을 가지고 사측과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이번 투쟁 최선을 다하겠다 약속드렸고 실행하겠습니다.
7월 20일 다음 주 수요일은 전조합원 총파업이 있는 날입니다. 6시간씩 일소를 멈추고 거제에 있는 대우조선 사내하청 동지들이 목숨을 걸고 투쟁하고 있습니다. 동지들의 자발적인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우리는 14년만 다니는 회사가 아닙니다. 이 회사에 계속 남고 싶고 민주노조가 100년 이상, 200년 이상 지혜의 깃발이 펄럭일 수 있도록 조합원 한 명, 한 명의 노력이 아닌 여기 계신 766명 모두의 노력이 담겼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솔선수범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이 투쟁 동지들께 실망시키지 않는 교섭 만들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쟁!
다음 순서는 금속 경주지부 사천대원을 책임지고 이끌어 나가시는 동지입니다. 경주지부 정진홍 지부장 동지 모시고 힘찬 투쟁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동지들 반갑습니다. 14년 전 동지들과 함께했습니다. 그리고 14년 오늘 동지들과 함께해서 너무나 기쁩니다. 금속노조 경주지부장입니다. 힘차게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민주노조 14년 불편한 일도 많고 힘든 일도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불편함을 참고 이 대학 끝에서 동지를 믿고 나를 믿고 함께 투쟁해온 세월이 14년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많은 것들을 이뤄왔고 우리가 함께했습니다. 14년 전 우리가 그렇게 갈망하던 민주노조는 동지들의 단결과 지역에 연대하는 동지들의 마음이 모아서 했습니다. 그것을 잊지 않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을 기억하는 다수지회 7월 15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무더운 날씨 쇠철판에 한 달이 넘게 노동자 한 동지가 갇혀 있습니다. 20일 금속노조 파업은 산업전환 관련해서 노동교섭 쟁취를 위함이지만 지금 눈앞에 있는 하청 동지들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는 그대로 갑니다.
시간이 촉박해서 전조합원을 다 가지를 못하지만 솔선수범하고 이 한몸 하루 실천하는 동지적 애정으로 7월 20일 경주지부는 거제로 갑니다. 많은 지회 동지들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수지회 동지들도 지난 14년 전 연대의 마음을 모아서 7월 20일 거제로 동지를 살리는 길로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길에 지부장 함께 하겠습니다. 투쟁!
다음 순서는 22년 교섭을 책임지고 있는 교섭위원 동지들의 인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교섭위원 동지들을 앞에 모시겠습니다. 다스지회 교섭위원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교섭위원 앞으로.
19구역 대의원 이성우,
6구역 대의원 이억열,
대의원 대표 이영태,
조직위부장 손경익, 정책부장 신동우,
소통부장 김철현,
수석부지회장 김창우. 자랑찬 다수지의 조합원 동지 여러분, 22년 임단협 승리하는 투쟁 만들 수 있도록 교섭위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조합원 동지들께서도 이 시각 이후부터 조합을 중심으로 함께 투쟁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많은 힘을 모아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힘차게 당당하게 우리의 요구안을 쟁취하겠습니다.
교섭대표 시장 김재홍 차렷 절.
다음은 간접고용 비정규직 교섭위원 동지들의 인사가 있겠습니다.
25구역 대의원 민현갑,
조직선부장 강주환, 수교 교섭팀장을 맡은 부회장 이동혁, 우리 교섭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최선에서 투쟁하겠습니다. 차렷 절 투쟁!
예, 교섭위원 마음을 모아 힘찬 구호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임금 빼고 다 올랐다. 생활임금 쟁취하자.
교섭위원 퇴장. 자, 다음은 마지막 순서입니다. 22년 투쟁 승리를 위한 결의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결의문 낭독은 이영태 대의원 대표동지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지들 반갑습니다. 대의원 대표 이영태 동지들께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결의문. 코로나 시대에 안정세와 확산세가 반복되고 있는 지금 우리는 20대 윤석열 대통령 시대를 맞이했다. 앞에서는 오직 국민만 믿고 국민의 뜻을 따르겠다고 공언했지만 임기 시작부터 주 52시간 근무제와 최저임금제 개편을 외치며 노동법 개혁과 민노총 말살 정책을 펼치려 하고 있다. 각 나라마다 지난 2년여 동안 코로나 극복을 위해 상당한 자금력을 동원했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까지 더해져 유가 급등과 원자재 가격 상승 및 물류비 인상 영향은 곧바로 노동자들의 생활 깊숙이 다가왔다. 생활 물가는 이미 천정부지로 올라 물가 상승된 식료품 및 생활필수품들은 제자리 걸음만 하고 있는 노동자들의 임금으로서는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현실이다. 그러나 윤석열 정부는 빈부격차를 해소하기보다 친자본 반노동 정책을 펼치며 노동자를 탄압하려 한다. 우리는 노동개혁과 공공성 후퇴 저지를 위해 정부와 자본의 탄압에 맞서 사회연대 투쟁 전선을 구축하고 전조합원들의 의지를 하나로 뭉쳐 대정부 투쟁과 2022년 임단령 투쟁을 통해 우리의 요구를 관철해야 한다. 사측이 노동조합을 무시하거나 교섭에서 불성실한 태도를 보인다면 한치 흔들림 없이 강력히 투쟁할 것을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우리 현장의 조직력을 하나로 모아 다수주의 민주노조 깃발을 사수하기 위해 끝까지 투쟁할 것을 결의한다. 2022년 7월 15일 전국 금속노동조합 경주지부 다수주의 조합원 일동 투쟁!
힘찬 결의문 낭독해주신 이영태 대의원 동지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더운 날씨 속에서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이 투쟁 승리 의지를 담아 파업가 힘차게 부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업! 파업!